파기름 내서 넣습니다.
파기름? 와,
기름 넣고
파기름.
넣고
뭐야?
소고기 4kg.
우와, 그렇게나 많이? 우와, 소고기 4kg. 1등급 소고기. 우와, 이걸 다 누가 먹어? 엄청나네. <laughs>
그리고
야, 소고기 많다.
그리고 고사리, 고사리,
고사리? 우와, 뭐 한솥 뛰네.
고사리,
또 있어, 고사리가.
토란대,
아, 토란대.
토란대,
고사리, 그 다음에 토란대. 밑에가 토란대 있었구만. 영양은 뭐 엄청나겠어. 좋은 것만 다 들어가서. 내가 도와줘야 되는데 핸드폰을 잡고 있어가지고.
토란대 하고 이제 대파 넣을 건데요.
<laughs> 아, 대파도 들어가?
표고버섯,
와, 표고버섯.
표고버섯,
표고버섯.
표고버섯,
원래 이게 들어가? 표고버섯이?
네, 표고버섯, 그 다음 대파, 대파도 푹 익혀야 되니까.
어, 그래요? 뭐야, 좋은 건 다 들어가네. 육개장이 그래서 맛있구나.
숙주는 나중에 한번 끓으면 넣습니다.
끓은 후에, 아, 숙주는 끓은 후에. 와, 이거 뭐, 한 50인분 되겠는데?
네.
섞어야지. 토란대, 고사리, 표고버섯, 대파 다 섞어.
음,
잘.
냄새가 벌써 나는 것 같아.
네, 이제 마늘은 이따 다 넣었어요. 일단 마늘하고 숙주만 넣고 푹 끓이면 돼요.
네.
간은 이제 소금으로 이따 맞추고.
아, 네네.